wwf 월드 챔피언 숀 마이클스와 베이더의 타이틀 매치로 서머슬램을 끝내고 하반기로 가는 반환점을 놓은 wwf. 더블유더블유에프는 가을부터 시작될 새로운 시즌의 새로운 노선으로서 관객층의 확대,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티비 시청자층의 다양화 프로젝트에 착수했다. 빈스 맥맨은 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wwf 프로레슬링 속에 다소 성인 지향의 컨텐츠를 섞으는 시도를 했다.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미국 프로레슬링 업계는 더블유더블유에프와 wcw 양대 메이저 단체에 의한 사실상의 시장 독점 상태였다. 두 메이저 단체를 제외하면 프로레슬링 팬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인디보다는 크고 메이저보다는 작은 이씨더블유 정도뿐이었다. 더블유더블유에프와 더블유씨더블유의 싸움은 그때까지의 전미 투어 라이브 흥행 수익 경쟁이 아닌 매주 월요일 밤 같은 시간대에 별개의 채널에서 방영되고 있던 wwf 먼데이 나이트 로와 wcw 먼데이 나이트 로의 티비 시청률 경쟁이었다. 이것은 후발주자이자 쫓는 자였던 더블유씨더블유가 방송국을 모회사로 둔 단체였던 것과 깊은 관계가 있다. 거대 미디어 자본을 든든한 배경으로 삼은 더블유씨더블유가 티비 프로그램을 중심에 두고 그에 맞춰 조직 운영을 시작한 것으로 인해 더블유더블유에프도 역시 기존의 흥행 수익이 아닌 티비 프로그램 제작을 중심으로 한 경영 시스템으로의 궤도 수정이 불가피했다. 빈스가 생각한 새로운 성인 지향 노선이란 먼저 성적 묘사와 십구 금 단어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프로레슬링과 이씨더블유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높은 폭력 지수의 프로레슬링을 흡수하는, 좀 더 쉽게 말하자면 헐크 호건을 주인공으로 하는 더블유씨더블유의 프로레슬링과는 정반대에 위치하는 컨셉이라는 것이었다. 성도착 캐릭터 골더스트와 그의 매니저 말레나, 마초맨 랜디 세비지와 엘리자베스의 성인 버전으로 기획되었던 마크메로와 세이블 부부, 사랑스러운 악녀 써니까지 이들은 모두 성인 지향 노선의 중요 인물들로 성인 취향의 여성 매니저를 기용하는 것은 디바라는 컨셉이 없던 시절을 디바 상품화였다. 또한 등장음악에 영화 사이코 사운드 트랙 샘플링을 사용한 사이코 시드, 인간 실격 캐릭터 맨카인드 역시 명확한 성인 지향 캐릭터였다. 아직 크게 성공하기 직전이었던 스톤콜드 스티브 오스틴, 귀족 트리플 H, 시한폭탄 브라이언 필먼 역시 따지자면 성인 지향 캐릭터 계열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성인 지향 노선은 몇 개월 후 시작될 더블유더블유에프판 술집 프로레슬링 샷건 새터데이 나이츠로 점차 확대되어 가게 된다. 더블유더블유에프는 구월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시즌에 전 wcw 월드 챔피언 론 시몬스를 선택받은 흑인 파룩, 미래의 리키시이자 우소 형제의 아버지인 파투를 술탄, 베리 윈덤을 더 스토커로 새롭게 등장시켰으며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활동을 중지하고 있던 크러쉬까지 재등장시켰다. 이외에도 여러 새로운 캐릭터를 대거 등장시켰는데 물론 이중 몇은 히트 상품이 되었지만 또 몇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 완전히 새로운 인물들이 더블유더블유에프에 대거 등장한 것은 역시 더블유씨더블유로부터의 선수 빼내기 때문이었다. 디젤과 레이저 라몬을 쫓아 wcw 이적이 시간 문제라 여겨졌던 원투쓰리 키드는 구월 십오일자로 더블유씨더블유와 계약 체결 다음날 먼데이 나이트로에 난입했다. 더블유더블유에프와의 계약 기간이 남아있던 제프 제럿, 밀리언 달러맨 테드 디비아시는 계약을 중도 해지하고 구월 새로운 시즌부터 더블유씨더블유로 이적했다. 그리고 다음 달 시월에는 수개월 전까지 wwf 커미셔너를 맡았던 로디 파이퍼마저 더블유씨더블유로 전격 이적해버렸다. 더블유씨더블유가 어찌 보면 아주 쉽게 더블유더블유에프의 핵심 인물들을 빼내올 수 있었던 것은 더 많은 연봉과 더 편한 스케줄을 제시한 점도 있었겠지만 계약서 상의 구멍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전문가라고 불렸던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 그룹을 선수 빼내기꾼으로 고용했기 때문이었다. 일본과 이씨더블유에서 활약하던 크리스 제리코도 더블유씨더블유와 계약 체결, 구월 십오일 피피브이 콜프롤에서 크리스 배너와 피피브이 데뷔전을 가졌다. 더블유더블유에프는 팔월 썸머슬램 약 한 달 뒤인 구월 이십이일 필라델피아 펜실베니아에서 In Your House 십 마인드 게임즈를 개최했다. 이날 메인 이벤트는 숀 마이클스와 맨카인드의 wwf 월드 타이틀전이었다. 경기 중반 숀이 중간 turnbuckle 위로 도약하는 장면에서 흐름이 매끄럽지 못하자 숀이 활을 내며 다가가 맨카인드를 실제로 가격하는 듯한 장면이 보여졌다. 그 후에 두 사람의 난타는 순간적인 실제 상황으로 보였다.
하지만 맨카인드에 의하면 이 상황은 의도적인 연출이었다고 한다. 두 사람은 일부러 실수를 연기했고 숀이 짜증을 내기 시작하자 관객들 모두가 실제 상황이라고 속았다는 것이다. 아마도 한 달 전 썸머슬램에서 베이더에게 실제로 짜증을 냈던 숀의 모습을 다시 재현하면서 리얼리티를 더하려 했던 것으로 보인다. 시합 후반에 언더테이커가 난입한 것으로 인해 다시 한 달 뒤 개최된 시월 이십이일 In Your House 십일 메인 이벤트에는 언더테이커와 맨카인드의 사상 첫 생매장 매치가 결정되었다. 한편 십 년짜리 장기 계약 체결 후에 제리 롤러와 데뷔전을 가진 마크 헨리는 수준 미달 판정을 받으면서 이후의 모든 계획을 취소하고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집중 트레이닝에 들어가게 되었다. 비슷한 시기에 펼쳐진 wcw 피피브이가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성적을 웃돌기 시작하고 월요일 밤 티비 시청률 싸움도 계약 선수 빼내오기 문제에서도 점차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열세에 놓인 가운데 수상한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했다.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스캇 홀과 케빈 내시, wcw 이적과 캐릭터 활용을 둘러싼 법정 소송이 이어지던 때 wwf 측에서 스캇 홀과 케빈 내시, 즉 레이저 라몬과 디젤이 다시 더블유더블유에프로 돌아온다며 대대적인 홍보를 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 소식을 들은 더블유씨더블유는 몹시 불안해졌다. 이때만 해도 그것이 가짜 디젤과 가짜 레이저 라몬일 것이라고는 생각지 못한 더블유씨더블유는 그들이 진짜로 더블유더블유에프로 다시 넘어가는 것은 아닌지 혼란에 빠졌다. 왜냐하면 더블유씨더블유는 스캇 홀, 케빈 내시와 아직 제대로 된 계약서에 서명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따라서 지레 겁을 먹은 더블유씨더블유는 스캇 홀과 케빈 내시에게 처음 약속했던 연봉보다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해주기도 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이십삼 일 이날 두 번에 걸쳐 진행된 먼데이 나이트 녹화 현장에 레이저 라몬, 디젤의 의상을 입고 등장한 가짜 레이저 라몬과 가짜 디젤은 각각 에프엠더블유와 신일본 프로레슬링에서 활약했던 빅타이탄, 불과 열흘 전까지만 해도 악당 치과의사 아이작 양캠을 연기했던 글렌 제이콥스, 훗날의 케인이었다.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일부러 진짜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소개할 정도로 가짜 레이저 라몬과 가짜 디젤은 오리지널들의 입장곡과 링 코스튬, 헤어스타일, 걸음걸이, 기술부터 특유의 포즈까지 그대로 재현했다.
디젤과 레이저 라몬의 링네임, 비주얼 이미지, 상품 컨셉에 관한 모든 법적 권리를 가지고 있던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오리지널과는 별개의 가짜를 프로듀스하는 것으로 그 법적 권리를 어필하는 작전에 나선 셈이었다. 가짜 디젤과 레이저 라몬을 만든 것은 더블유더블유에프가 당시 제작하고 있던 주내편의 티비 프로그램 총괄 프로듀서 위치에 있던 짐 로스였다. 관객은 가짜 라몬과 가짜 디젤에 대해 예상대로라면 예상대로 압도적인 거부 반응을 보였다. 데뷔 전이 된 구월 이십삼일 먼데이 나이트 로 현장에서 조금 차가웠던 반응이 수주 후에는 커다란 야유로 바뀌어 있었다. 여기서 말하는 커다란 야유란 악역에 대한 존경을 담은 야유가 아니라 말 그대로 부정적인 거절의 의사표시를 담은 야유였다. 한편 언더테이커와 맨카인드의 사상 첫 생매장 매치가 실현된 시월 이십이일 피피브이 In Your House 십일에서는 프로듀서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던 맨카인드가 언더테이커를 땅 속에 매장시키는데 성공한다. wwf 월드 챔피언 숀 마이클스는 이날 시합에 출전하지 않고 게스트 해설자로서 베이더와 사이코 시드의 넘버원 contender 시합을 해설했다. 이것은 월드 챔피언이 티비상의 시합을 갖지 않은 유일한 피피브이였다. 이 경기의 승자 사이코 시드는 다음 피피브이인 서바이버 시리즈 구십육에서 숀 마이클스와 타이틀전을 가지는 것이 결정되었고, 오랫동안 모습을 감췄던 브렛 하트의 팔 개월 만의 복귀도 발표되었다. 브렛 하트의 복귀 소식에 팬들은 라이벌 숀 마이클스와의 대립을 예상했지만 브렛의 시선은 다른 곳을 향해 있었다.